안녕하세요. 놀멍입니다. 피파 18 선수 커리어 보드 제 13화입니다. 13화 봐주신 분들께 진심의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며 콜체스터와의 리그 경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카라마우컵 4강 2차전을 앞두고 중요한 경기 할 텐데 계속 이겨 나가야겠죠? 그럼 경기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크리스토퍼 강이 몸을 풀고 있는 장면 이 나오네요. 요즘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이죠. 예. 이런 눈에 띄는 외모만큼이나 리그에서도 그야말로 맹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크리스토퍼가 상대는 콜체스터입니다. 카라마우컵 아스톤 빌라전은 아쉬웠어도 이번 경기에서 잘하면 됩니다. 예. 키가 월등히 크네요. 그럼. 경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이 위커, 오른쪽이 골체스트입니다 사운더스. 여기서 슛. 예, 너무 세게 차습니다 패스 이어졌고 골키퍼 선방이 있었습니다. 비록 골키퍼 선방이 있었어도 불안한 수비 보여주면 안 되겠죠? 클로스 올렸어요. 아, 예. 받을 수 있었는데 아쉽고요. 슛! 슈팅. 골키퍼 정면을 향합니다. 좋아요. 홀. 슛! 어었습니다 크리스토퍼 강의 선제골, 위컴이 앞서가기 시작을 하게 되네요. 예. 지금 주고받는 퍼스가 너무 좋았고요. 키퍼가 손을 쓸수 없었던 그런 공격장면이 나왔습니다. 예, 좋은틈으로잘 쳤네요. 오, 이게 수비수 사이를 지나가서 말이죠. 리그 11골을 달성했습니다. 점수는 1대 0입니다. 어, 지금 너 완일한 수비 이러면 안 되는데 말이죠. 걷어했니다 슛! 골키퍼에게 살짝 안착이 되었습니다. 패스 잘 이어졌습니다. 은다우. Oh, yeah. 아, 아, 오오오오오오오오오아오아오오오오오오오오아오오오오오일오 뻔했습니다. 잘 주고 받고. 슛. 네. 지금 슈팅을 시도해 볼만 했는데 수비진들이 잘 막아 섰네요. 예, 코너킥. 이거 막아야 하겠죠. 오와! 야 이번 경기에서만. 골대를 계속 맞추네요. 와, 경합에서 밀리면 이런 일이 생기죠. 이제 2분밖에 안 남았습니다. 한골 차를 잘 지켜야겠죠. 코너킥입니다. 골키퍼까지 나온 마지막 코너킥. 멀리 차 내야죠 멀리 차 내야죠 예 다행이네요 클리어가 되, 제대로 되었고 예, 1대0으로 위컴이 승리를 거뒀습니다 팔8 예, 1을 받은 크리스토퍼 강의 득점이 아니었으면 승리를 거둘 수가 없었죠 예, 선두를 계속 지켜야 하는 위컴 브리스톨 선두를 계속 지켜야 하는 위컴이 크루 알렉산드라를 만났습니다. 크루 알렉산드라를 상대로 위컴 원더러스가 연승 행진을 계속 달릴 수 있을지 경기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크루 알렉산드라와의 원정 경기가 펼쳐지게 됩니다. 위컴이 계속 선두 싸움을 치열하게 이어가려면 매경기 매경기 이겨야 한다는 마음가짐으로 경기를 펼쳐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크로 알렉산드라 21위지만 절대 방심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럼 경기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때립니다 들어왔네요 사운더스의 득점을 돕는 크리스토퍼 강이었습니다 야 이게 굉장히 클래스가 있었네요 노 마크 상태의 선수에게 볼을 잘 넘겨줬어요 아주 예, 크리스토퍼 강이 초반부터 1도움을 얻었습니다 샘 사운더스의 득점으로 점수는 1대0이 됩니다 코홀빙 돌아서 슛예 힘을 너무 좋습니다 존스 다마차기 시도해봤던 크루알렉산드르 예 하지만 크게 벗어났죠 코너킥입니다 그리... 두퍼 강한 텐 좋은 찬스 아얜왜저르고 있었을까요 아 지금 수비 아쉬워요 걷어냅니다 크로스 슛예 아쉬운 크로스 찬스 놓쳤네요 패스 슛 살짝 타, 차서 득점에 성공을 합니다 예 살짝 차, 차도 이렇게 득점에 성공을 해버리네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야그 알렉산드라 상대로도 이렇게 득점을 성공하네요. 상승세가 상당히 무섭, 무섭습니다. 크리스토퍼 강의 간결한 슈팅. 이렇게 득점으로 연결했습니다. 리그 12호 골. 와. 예. 점점 적응을 하니까 지, 굉장히 무서워졌어요. 2대0이 됩니다. 패스 연결되지 못했는데 그대로 3대0이 아~ 너무 갑작스러워서 차지 못했네요. 패스 이어 집니다. 여기서 막히네요. 예, 센터 박사 안에 일단 걷어낼 거에요 잘. 예, 좋아요. 완벽한 찬스. 아! 골대를 강타해 버렸습니다. 슛. 예. 예. 맹공이 참 무섭네요 크로 알렉산드라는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아 지금 여기서 와이 결정적인 찬스를 클로 알렉산드라가 잡았는데 예 정면으로 잘못 찬것 같습니다 골키퍼 정면으로 일단, 코너킥 상황을 만들어냈습니다. 걷어냈습니다. 측면 잘 봤어요. 클알렉센더라. 예. 여기서 볼을 아슬아슬하게 막아냈습니다. 일단, 패스. 크로스 올렸어요. 슛! 아! 잘 올린 크로스. 그러나, 여기서 막혔습니다 어, 이게 마지막이 될것 같아요. 어림 없습니다. 골키퍼까지 나와 있는 크루 알렉산드라. 예. 그대로 2대0으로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위컴이 이번에도 승리를 거뒀습니다. 평점 9.1. 굉장히 상승세가 매섭습니다. 예. 역시 맨유는 맨유였습니다. 뒤집어 버리네요. 그래서 카나바컵 결승전에 진출을 한 상태고요. 이제 위컴은 아스톤 빌라와 2차전을 치릅니다. 과연 기적의 뒤집기가 나올지 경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Well, the really to a boil now. 운명의 카나바컵 4강 2차전. 과연 위컴은 언더독의 기질을 보일 수 있을까요? 사실 계란으로 바위치기와 같은 싸움이지만 일단 부딪혀 보는 게 상식 아니겠습니까 아스톤 빌라와의 경기 2부 리그 팀이지만 프리미어리그 짬이 제복되는 그런 팀이죠 이번에는 위컴의 홈에서 벌어지는 만큼 예측불가의 승부가 될것 같습니다 반대편에는 맨유가 결승전에 올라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 경기를 시작을 해보도록 할까요? 한번 본때를 보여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 예. 패스 잘 넘겼고, 일단, 잡아냅니다. 슛! 들어습니다 아스톤 빌라에게 일격을 가하는 위콘그 중심에는 크리스토퍼 강이 있었습니다 와이골 넣기 어려운 지점에서 대각 방향으로 잘 따라 놨습니다 이 경기 예측 불가가 되어버렸습니다 멋진 득점이네요. 예. 과연 언더독은 기적을 만들 수 있을까요? 크리스토퍼 강의 득점으로 점수는 1대 0이 됩니다. 깜짝 놀랐을 아스톤 빌라 맹공 갑니다. 아! 아스톤 빌라는 너무 침착했습니다. 합계 3대1이 되네요. 이게 수준 차이일까요? 수준 차이에, 수준 차이에 이게 뭔가가 있는 이런 경기. 참 안타깝습니다. 1, 2차전 합계 3대 1이 되었습니다. 지금 볼소 같은 게좀 불안한 면이 없잖아 있어요. 타이슨. 예, 존 테리 맞았네요. 타이슨 재쳤고 슛 일단 발재간으로 어떻게 하려고 했는데 이게 잘 안됩니다 재쳤어요 슛아 좁은 틈으로 넣으려고 했는데 들어가질 않았습니다 슛! 슛! 아 바로 앞이었는데 높이 떴습니다 타이슨 어, 적절한 펀칭이 나왔습니다 지금 패스 세기 조절 잘못했습니다. 측면. 위컴이 일단 전진을 해야 됩니다. 아, 지금. 바로 실전을 당한 이후로 힘이 빠지는 것 같습니다. 심리적으로 말이죠. 오프사이드가 서는데네요 <laughs> 크로스 올리수스입슛 일단 최선을 다해야죠 슛아 이게 골키퍼 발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경기력에서 큰 차이를 보이네요 지금도 틈을 내줄 위기입니다. 아, 2차전 스코어도 역전이 되네요. 네, 아스톤 빌라를 감당하기에 위컴이 전력이 너무 약했습니다. 보기 좋게 먹혔네요. 역시 클래스의 차이가 느껴집니다. 스캇 호건의 득점 점수는 2대 1입니다. 아 지금도 뚫렸어요. 안 돼요. 어골대 예. 그야말로 농락을 당하고 싶네요. 예, 예, 2차전 스코어만이라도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타이슨 일단 혼돈 상황 지속되고 있고요. 오우, 적절한 가마차기. 그러나 골문을 외면했습니다. 예, 결국 클래스의 차이를 극복 못하고 아스톤 빌라에게 2대1로 패배를 하고 말았습니다. 그래도 크리스토퍼 강의 멋진 득점이 위안거리가 되었습니다. 평점 8점 이입니다. 그리고 이번 화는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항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유튜브 채널 티스토리, 네이버 블로그 많이 구독해주시고, 유튜브 채널 알람 설정 잊어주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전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